시작.
안녕하세요.
네, 저는 파이어크퍼와 네, 지금 오늘 게시자
<laughs> 사이보,
게스트 아닌데요.
사이버.
사이보그 크리파입니다.
네.
크퍼인데요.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말 실수를 했군요.
네, 오늘은 감옥탈출 이 이 탄 이 화입니다.
저 블루 크퍼인데요.
우와.
저 지금 그거
휴대폰이 바꿨어.
휴대폰이 바꿨어요.
네, 목통, 목통. 아야, 야.
안 때렸습니다, 저는.
저기요!
네? 왜 그러, 왜 그러세요?
잠깐만, 왜 안, 뭐야? 잠깐,
아, 망했다, 망했다. 네, 다시, 멈췄다가 다시.
뭐야? 죄송합니다.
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맞네.
하.
아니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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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때려봐.
아야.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야.
좀 빨리 튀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네, 일단 삼 일층 풀고요.
아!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No no no, 살려주세요.
어디 왜 그렇게 잘해?
내, 내가 왕년에 점프해.
우쭈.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어, 네, 네네네, 서브야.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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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도망가야지.
안 돼!
야.
야, 점프맵
야.
안 돼, 안 돼, 안 돼.
해.
저 죽어, 죽어, 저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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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야, 점프, 점프맵 하라고.
죽어요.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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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그거 하자, 그거.
뭐요?
아침에만 잘 수 있는데.
됐어.
아, 그래. 아니, 아침이야. 나 밤에만 잘 수 있는데.
아, 아이고, 잘 잤다.
그거, 그거 있잖아. 죽을, 죽을 때.
아이고, 잘 잤다.
아, 세이브 포인트.
좀 비키세요.
어.
저 먼저 가야 돼요.
야, 니 뭐 어떻게 했어?
하.
내가 해줄까?
응.
어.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저 옵션에서, 옵션을 좀 바꿔야겠어.
아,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 옵션을 좀 바꿔야겠어. 어떤 크기를 최소로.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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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버튼 크기를 아주 크게.
우리 먼저 갑니다.
안 돼, 나 옵션 때문에 늦었어.
아! 야, 야, 좋아, 내가 해볼게.
아!
아, 으,
게이드? 뭔가요? 뭐,
아, 맞다. 이분 이름은 사이보그 크퍼입니다.
아까 말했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뭔가요? 어.
개 못하네요.
아, 그리고,
파이어 크퍼씨 개 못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제가 더 잘해요.
어이, 뭔가요? 뭐, 뭔가요? 어.
하지 마세요.
네.
그럼, 네, 알겠어요.
점프맨 그쪽에 하세요. 그쪽 신고인가요?
어, 어, 안 돼, 안 돼.
띵띵띵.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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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하지 마야! 하지 마!
띠, 띠, 와!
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완전 사기 아니야?
<laughs> 띠, 띠, 어.
뜬,
아, 뭔가요?
안 돼.
야!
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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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때려, 죽여, 때려, 죽여,
아야, 왜 때려요?
아니요?
때려, 죽여, 때려, 죽여.
아, 왜 때려요, 왜 때려요?
어.
니가 나 때렸잖아.
충분히 때렸어요, 우리 둘 다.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음, 아야, 왜, 왜. Oh my god, oh my god.
뭔가요?
야, 자, 안 돼.
뭔가요?
야, 내가 때려도 네 앞에 갔어, 한 칸.
야, 잠깐만 때리지 마. 그거는 정진원 때문에 나가졌어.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해볼게. 아유, 때리지 마세요.
아, 야, 야. 야.
이런 말이 없네. 아, 네, 내가 먼저 할게.
으악!
아.
으악!
왜, 왜 이렇게 신음을 쳐주세요, 그냥.
어? 아, 잠깐만, 제가 해볼게요. 저 잘해요.
아, 아, 정준하 씨 못할 것 같은데요.
저 잘해요.
못한다에 한 표.
뭔가요?
아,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뭔가요? 뭔가요? 그쪽 자꾸 때릴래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여러분 잘 들리나요?
아니, 내놔.
뭔가요? 안 되네요.
음, 네가 못하는 거야?
네.
야, 그 버그판 해봐.
띵, 띵, 띵.
뭔가요?
음, 음, 뭐야?
뭐 이걸로 방해.
제가 왕년 최초의 신동입니다. 오랜만에 사기 좀 쳐.
어, 아, 아니, 아니 그런 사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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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쪽 보고 갈게요. 님도 못하잖아요.
야, 나갈 수 있어. 아까 바로 들어갔던 했던 어, 이건
나 가이스트하고 싸우고 싶다.
화형 튕기는 게 재밌죠. 아, 정말 이렇게 아까 전에 내 실력이 줄어들었나? 왜 이렇게 안 되지? 응.
사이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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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보그.
No no no! 아!
지가 죽은 거가.
안 죽어.
어, 지가 죽었어.
난 안 죽었다. 난 아직 살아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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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뭔 상황이죠? 똥 싸는 상황. 어?
뭔가요?
아! Oh my god.
뛰어, 여기서 그냥 뛰어내면 돼. 역시 우리는 버거판 신공.
안 돼. 이 판 망했어 그냥.
바이바이.
아, 안 돼.
야, 다 부숴, 다 부숴, 다 부숴. 못 들어오게, 다 부숴, 다 부숴.
야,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야, 내 실력 그렇게 안 좋아하냐?
그래.
음.
아!
아!
야, 이거!
게이득! 나 한번 해볼래.
잠깐만, 아, 나,
어.
니 여기서 아까 어떻게 그냥 걸어갔어?
줘봐. 제 클래스가 있잖겨.
음, 바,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야, 비켜봐.
야, 너 나 왜 때려? 이런.
아, 그렇게 해야지 더 잘 돼, 너.
아, 안 돼.
랄랄랄. 어? 한기요?
야, 앞으로 가.
예쁘세요? 에이, 몰라, 그냥 가야지.
오.
야, 됐다, 됐다.
이게 바로 제 신공입니다.
아야.
<laughs> 떨어졌다.
아, 아, 나 안 떨어졌어, 아직. 너.
야, 안 떨어졌는데, 쟤?
어, 내 못 떨어졌어.
하. 아니, 아니, 아니. 너 틀린 거예요.
네가 못생, 네가
그러니까 왜 안.
우와!
못생겨서.
오, 됐다, 됐다! 깼다, 깼다, 깼다!
깼어, 깼어?
봐봐, 임마! 우루루루. 안 돼.
줘봐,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뭔가 무슨 짓을 엄청.
아이,
야, 그 부수면 안 돼. 불법이라고.
뭐 불법이야.
나 먼저 읽는다.
야, 야, 이거, 야, 벽 부수는 게, <laughs> 야, 벽 부수는 게
핑크.
아니, 그래서, 그래서 블럭
불법이야.
안 돼, 먼,
부시지 말라 했어.
규칙은 지켜야죠.
규칙이 그딴 거 없었어.
있었어.
음, 그럼 난 표지판 따위 없어. 아.
<laughs> 아이, 나 표지판 따위. 야, 같이 가야지.
너 능력. 맞다, 여기까지 있어. 아, 이거, 이거 광물 캐서 지나간 것 같은데?
어?
이거 광물 캐서 가는 것 같은데?
네가 먼저 캐고 있어.
맞아.
나무는 내가 캘게. 목재 나중에 줄게.
나도 좀 합시다. 아, 세 명이면 재밌는데. 따돌리고.
아, 예씨.
아니, 다이아가!
어?
여기 다이아도 있네. 이거 obsidian 있나?
야, 그거 엔딩 아니야, 혹시?
야, 니 먼저 엔딩 하지 마.
아!
아까비.
아나.
아, 거기, 거기서 달, 달리기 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점프하던가. 아, 여기, 여기가, 아, 여기에 obsidian이 있네. 야, 내가 기본적인 건 만들어줄게.
하?
조합대 만들어줌?
응.
응, 조합대 있으면, 아, 없네. 화로는 팁으로 주네.
근데 화로가 우리 거 막 깜빡거려.
아!
아나 씨, 이거 안 된다, 우리.
줘봐, 줘봐. 내 클래스 보여줘.
아, 내가 먼저 만들고 있을게. 네가 제 것 좀 해봐. 곡괭이 만들어.
응, 그, 어딨고. 아,
아, 뭐, 뭔가요?
아, 야, 진짜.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냥.
지금 몇 시야?
몰라, 지금 네 시 넘은 걸로 아는데.
씨, 그러면.
역시 래퍼. 뭐야.
네 시 이십사 분.
뭐야.
네 시 이십사 분.
뭔가요, 뭔가요, 뭔가요? 아!
음, 칼이 어딨냐?
야, 나, 나 아까 완전 사기. 사기 슬퍼 보여줄까?
못 봤나?
어우!
사기 슬퍼.
석탄이 코야.
야, 니, 뭐, 뭐야.
야, 빨리 만들어.
철곡도 이제 나중에 만들어야지.
야, 철, 아니, 야, 다곡, 다곡 두 개 만들어놔.
응.
같이 캐야지.
내 두 개는, 두 개는 못할 것 같은데.
왜?
음, 다이아 완성이.
다 별로 없을 것 같아. 네. 누군가 온 것 같은 이 느낌.
아직 안 왔는데.
아!
야, 우리 미치겠어, 진짜.
야! 야, 니가 좀 해봐, 이거.
아, 하지 마.
니 점프면 신공이잖아.
네, 이제 알았나.
내가 가본다.
아니, 마음이 속상해서.
결국 그들은 죽었어.
아니야, 나도.
우리의 버거, 우리 사기에 사기를 쓰겠어.
응? 응, 뭐지?
<laughs> 응? 우리 사기?
사기 아닌데, 방금 뭐지?
그 사기다, 그 사기. 우리 너무 신공이다. 뭔가요?
잠깐만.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안아, 안아, 안아.
잠시만요, 잘 캐고, 잘 캐고 있습니다.
아까비인가요? 뭔가요? 아까비.
네, 잘 캐세요.
이거, 이거.
우리는 지금 미친 듯이 가고 있습니다.
어, 또 모임?
아니!
아!
아, 진짜, 야, 이거 어떻게 깨, 이거?
우리, 뭔, 우리는 사기를 써도 안 된다.
이는 사기야.
사이보그씨?
네.
좀 도와주세요.
아이, 됐어요. 제가 깰게요. 다이아 얼마나 많은가요?
이거는 딱 세 개.
네?
세 개밖에 없는데.
한 개밖에?
엔딩은 누가, 누가, 네가 할래?
우리가 해야지, 엔딩은. 엔딩 내가 해. 점프맨. 아!
아씨.
뭔가요? 아, 좋아. 내가 한 번만 해볼래.
예.
아, 니 못하잖아.
아, 나 한 번만, 아, 나 한 번만 해볼래.
아, 니, 니 하다가 떨어지고.
만들고 있어?
얘 근데 왜 우리만 못하는 거야?
육개도 좀 만들어주고, 어, 막대기도 좀 만들어주고.
어, 뭔가요?
아, 야, 또 그냥.
나 사기 썼다.
또 몸사기.
요거 벽에 붙어가지고.
거기 위에를 한번 보세요. 옆에를 한번 보세요.
<laughs> 약 올린다. 너 일로 와. 너 내가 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사기는
나 사기 안 썼는데.
아니야, 사기 신공이라면서.
<laughs>
<laughs>
내가 다 죽었어.
야!
어!
제발.
제발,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아!
어, 야, 우리 진짜, 우리 미치, 미치겠어, 진짜.
아까워요. 정말로.
에너지원인 내, 내 곁을
강아지다.
만들었습니다!
만들었어? 다이아?
다, 다곡을 만들었습니다.
야, 아직 가, 아직 가지 마.
니 혼자 갈라고. 야, 야.
알았어, 기다려드립니다.
어디, 어디까지 갔어? 가봐.
어,
조금만 기다려줘.
알, 알았습니다.
네.
기다려드리죠.
네.
근데 엔딩이, 엔딩이 뭔가,
아! 야, 니가 깨봐. 엔딩이 뭔가 폭발할 것 같아.
아, 니가 깨봐.
응.
엔딩이 뭔가 폭발 것 같아.
야, 그냥 우리 사기 쓸 거 없을래. 아, 못 넘겠다.
아!
잠깐만, 저기서 달려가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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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Hi. 위에 있음.
아!
Hi.
그거 계속 달려. 그거 계속 달려.
야, 니, 야, 니 앞에 지금, 야, 니 앞에 지금 에너지원이 돌고 아니네.
벽에, 벽에 있다 계속 붙어가지고 달려. 야, 니만 자유롭다. 우리가 가는 걸 기다려.
자유롭게.
저 하늘을.
야, 너 잠깐만 세계 속도 쓴 거 아니야?
아니, 안 썼,
야, 벌써 이십팔 분이야?
헐.
안 썼는데, 나?
사막까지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이 경치는 삼 인칭이지. 우, 우.
와. 어차피 니 건 안 찍힌다. <laughs>
빨리 오세요.
가고 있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아니, 아니, 버그를 써서라, 써서라도 좀 빨리 오세요.
알겠어. 안 되겠어. 난 완전한 버그를 써야겠어. 야!
안 돼.
아, 시끄러워!
누구?
야!
야, 꺼!
나 끌 줄 몰라.
아.